플레이스토어에서 만세력을 다운받으시고 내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나오는 것이 사주팔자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상대적으로 여자 사주에 있으면 좋은 글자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사주 명조마다 당연히 다 다르니까 좀 큼직큼직하게 이런 글자는 대체적으로 여자분들에게 쓰임이 좋더라, 이렇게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네요. 첫 번째로 여자 사주에 쓰임이 좋은 글자는 바로 지지에 오는 노란색 토, 진술충미, 그 중에 특히나 진토와 술토입니다. 사주 위에 네 칸을 천간이라고 하고 아래에 위치한 네 칸을 지지라고 합니다. 사주 지지에 올 수 있는 유형의 글자들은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 있어요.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는 역마, 도화, 화개, 이 세 가지의 유형에 해당합니다. 이 중에 진술충미는요, 화개에 해당합니다. 화개는요, 계절로 구분을 하자면 계절의 끝자락, 즉 이번 계절이 마무리되는 늦봄, 늦여름, 늦가을, 늦겨울에 해당하는 시간들이거든요. 무언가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예를 들어 긴 여행을 마치는 마지막 날이라고 가정해 봐요. 다른 날보다 더 꼼꼼하고 야무지게 행동해야 합니다. 짐도 확실하게 정리하고 빠진 건 없는지 잘 체크해야 하죠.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나갈 카드값 계산도 하고 여행으로 부풀었던 설레임을 다잡고 다시 밀린 업무며 해야 할 일들을 계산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 진술충미라는 글자들이 가진 특성 자체가 시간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마무리하는데 특화된 능력을 가진 친구들인 거예요. 이 글자들이 가진 여러 가지 특징들이 사회에서 아직까지는 성별상 여자분들에게 더 많이 유리한 능력인 거죠. 물론 세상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여자분들이 가지면 좋은 특징들 같은 것, 섬세하게 주변을 살펴본다든지 꼼꼼하게 정리하는 야무진 손길이나 쓰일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나누는 냉철한 눈썰미나 최소한의 에너지로 가장 가성비 좋은 방향을 찾아내는 힘, 알뜰살뜰하게 정리하고 배분하는 요소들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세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떤 구성이냐에 따라 당연히 달라지지만 크게 크게 봤을 때 그런 거죠. 마치 석류가 여자들에게 좋은 영양소가 많은 것처럼 이런 능력들이 화개라는 친구에게는 풍부한 겁니다. 석류가 여자분들에게 대체적으로 좋다, 이런 맥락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또 하나는 다른 글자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수동성이 강한 글자들이란 말이에요. 먼저 움직이는 친구가 아니라 주변의 상황을 살펴보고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글자들이기 때문에 조금은 계산적이고 손해를 덜 보는 글자들입니다. 한마디로 리스크 관리 능력이 좋은 글자들인 거예요. 이런 글자들을 사주내에 잘 가지고 계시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위험에 덜 노출된다고 봐도 될 겁니다. 위험할 상황 자체를 잘 안 만드는 거죠. 너무 많은 것보다는요, 지지의 4개 중에 절반 2개 정도나 혹은 월지의 진술충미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좋고요. 그 중에서도 진토나 술토 같은 글자를 가지고 있으면 플러스 요소가 더 많다고 봐도 좋습니다. 특히나 진토 같은 경우는 수분을 머금은 봄에 영양분 많은 토를 의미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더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글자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눈이 높아질 확률도 함께 올라갑니다. 자신에게 높은 기대치를 가지게 되고 인간관계나 남자친구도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이럴 수 있죠. 반대로 이게 사람에 따라 괴강살로 작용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를 들어 무토나 경금, 임수일간에게는 진토와 술토가 괴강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알려드린 특징들과는 좀 반대되는 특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을목, 정화, 기토, 신금이나 계수처럼 음간의 일간이면 더 좋을 거예요. 다음 두 번째로 여성의 사주에 있으면 좋은 글자는 바로 천간의 신금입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신금은요, 사주에 존재하는 모든 글자 중에 가장 섬세하고 예술적이며 감각적인 글자라고 봅니다. 신금은 물상으로도 날카로운 칼, 커팅이 된 보석이고 대표적인 현침살의 글자거든요. 우리가 살이라는 어감 때문에 현침살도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현침살도 과하지만 않으면 오히려 남들보다 뛰어난 섬세함으로 충분히 활용을 해볼 수 있는 글자거든요. 특히나 천간의 신금이 그렇답니다. 남들은 노력을 해도 느끼기 어려운 타인의 불편함이나 원하는 것을 잘 읽어냅니다. 또한 아름다운 것을 살펴보는 안목이나 예술성, 미적 감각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주 속의 글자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남자분들보다는 이런 능력치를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여자분들에게 유리한 글자인 거죠. 화장하거나 옷을 고르는 것, 집을 꾸미거나 무언가 예쁘고 아름다운 것을 가까이 하며 심미안을 활용하는 것은 여자분들이 조금 더 많이 하게 되는 일들이니까요.
다만 이것도 너무 많은 것보다는 월간이나 연간에 하나 정도가 가장 예쁘게 쓰일 수 있는 형태입니다. 또 하나는 지지의 유금도 천간 신금과 비슷한 기질을 만들어내긴 하지만 지지에 있는 글자는 사주 명조에 따라서 현실적으로 처한 환경이나 외부적 조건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천간 신금이 오늘 알려드린 바에 조금 더 가깝다고 봐주셔도 될 거예요. 가급적이면 천간 신금은 식상이나 비겁이면 제일 알려드린 바에 가까운 특징이 나타나고요. 관성이 신금이면요, 조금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글자는 위에 두 가지와는 조금 결이 달라요. 진술이나 신금은 여성분들에게 유리한 특징들, 여성스럽고 섬세하고 꼼꼼하고 이런 특징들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글자들이라면, 이번에 알려드릴 글자들은 그런 여성성을 만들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여성분들 사주 자체에 좋은 거예요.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사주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균형입니다. 모든 게 균형이 잡힌 상태를 가장 이상적으로 보거든요. 음기로 구분되는 여자분들에게는 양적인 기운이 강한 글자들이 사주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에 도움이 되겠죠. 첫 번째로 오행으로는 목기운과 화기운이 양적인 기운에 해당합니다. 그 중에서도 화기운이 가장 양적인 오행이고요. 거기에 플러스 양간의 글자라면 대음양과 음양이 모두 매우 양적인 기운을 가진 글자인 거예요. 그게 바로 병화에 해당합니다. 병화는 물상으로도 태양을 의미하거든요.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강렬한 양기이기 때문에 순전히 음양으로만 구분을 해보았을 때 양적인 기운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병화 하나만 있어도 아주 큰 도움이 된답니다. 그리고 이것도 성향이나 기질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천간에 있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된답니다. 다만 병화가 지장간에 잘 들어가 있으면서 양적인 지지의 글자들, 예를 들어 인목이나 사화 혹은 오화 이런 글자들도 마찬가지로 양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여자분들 사주에는 긍정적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